안녕하세요. 이브다육입니다. 네, 이제 4월 막 접어들었는데요. 요즘 지금 김천에 벚꽃 막 피어나고 있어요. 지금 한 반 정도 핀 것 같은데요. 네, 벚꽃도 피고 다육이들도 얼굴이 활짝 지금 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요즘 날씨가 좋아서 하루가 다르게 진짜 예뻐지고 있는 그런 아이들인데, 자, <clears throat> 여름 오기 전에, 네, 날씨 더워지기 전에 또 예쁘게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요 한 판 모듬이고요. 얼굴이 다 달라요. 자, 사이즈도 다 좋습니다. 얼굴 사이즈 보시면요, 작은 아이들 없고 거의 대부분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나와 있는데, 근데 저희도 이렇게 정리해서 지금 심어 놓은 판이기 때문에 뿌리가 없는 아이가 있습니다. 뿌리 없는 아이도 있으니까 그 점은 참고해 주시면서 봐주시고요. 근데 요즘 날씨가 워낙 좋아서 뿌리도 좀 잘 나고 아이들 다 잘 적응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크기도 이렇게 큼직큼직해서 서글프지 않고 <laughs> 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이 아이는 지금 색감이라든지 수형이 되게 예쁘게 잘 나와 있고, 그다음에 이 아이도 동글동글하게, 자, 붉은 색감 띠는 요런 아이들도 있고, 크기가요, 요 정도 사이즈 나오면요 한 10cm 되고 있습니다. 수분이 좀 많이 빠져 있는 상태긴 한데 사이즈 한 10cm 나오니까요, 적응하면 이렇게 뿌리 완전히 활짝하면 지금보다 훨씬 더 크게 보일 것 같아요. 자, 멀로. 자, 멀로도 있고요. 이 아이는 제가 뭔지는 모르겠어요. 뭔지 모르겠는데 동글동글하게 되게 귀엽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 아이가 사이즈 제일 작고요. 크기는 한 5cm 정도 되는데 크기에 비해서 층수는 좀 잘 나와 있어요. 자, 이렇게 군생 나와 있는 아이도 있고 분이 뽀얗게 낀 아이들도 있고요. 자, 얼굴 형태 굉장히 다양하게 많습니다. 자, 이 아이들 지금 크기가 아까 10cm짜리도 봤고 이 아이도 한 9cm 정도 나와요. 크기 괜찮습니다. 4만원 드릴게요. 자, 562번입니다. 콩인데요. 자, 요 모듬. 지금 요 모듬이요, 저렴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만원에 드릴게요. 이 많은 아이들 수량 진짜 엄청 많이 나와 있는 아이고요. 거기다가 색감이라든지 요런 금 발현이 너무 예쁘게 나온 아이들이 많아요. 거의 대부분 이렇게 생얼로 나와 있는데요. 쌍두로 나오는 아이도 있고 이렇게 삼두까지 나오는 아이도 있고 전체 무지 하나 없이 이렇게 금으로 다 잘 나와 있는 콩입니다. 뿌리도 다 있어요. 지금 크기도 적당한데, 자, 요 아이는 8cm 나오고요. 요 두 아이 같은 경우에는 층수도 잘 나와 있어서 커팅도 가능한 그런 사이즈의 아이고요. 자, 요 아이 좀 작은 편이죠. 자, 요 아이는 한 5cm. 기본적으로 5cm 이상 다 나오는 아이들입니다. 자, 색감 너무 예뻐요. 자, 요 아이들 전체 3만원이면 진짜 저렴하게, 네, 너무 좋죠. 자, 요 콩 모듬입니다. 562번이고요. 3만원 드릴게요.
563번은요, 금무지 한 판입니다. 전체 아이들, 자, 얼굴 한번 보시고요. 대부분 다 쌩얼이네요. 다 쌩얼이네요. 철화 없이 쌩얼로 나와 있고, 자, 금을 살짝 묻어있는 아이도 있습니다. 요 아이. 자, 쌍두로 나와 있는데, 요 아이는, 마릴린이네요. 마릴린으로 추정이 되고요. 자, 나머지 금무지 아이들. 자, 요 아이는 3두 나오고 있어요. 3두 나오고, 요 아이들도 쌍두 나오고 있고, 그래서 얼굴 개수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사이즈 좋은 것도 있고요. 이렇게 좀 키워볼 만한 아이들도 있고, 그리고 대부분 뿌리가 다 내렸네요. 뿌리 싹 다 내려서 얼굴이 활짝활짝 다 펴져 있어요. 자, 너무 예쁘죠? 진짜 반듯반듯하게, 자, 요 손톱이 까맣게 이렇게 나오는 아이들도 있고요. 크기는 한 9cm, 아까 요 쌍두 요 아이도 좀 커요. 한 10cm 정도 되고 있고요. 그다음에 요 안쪽에 요 아이는 한 8cm. 그래서 대부분, 자, 요 정도 사이즈, 요 아이가 제일 작네요. 자, 요 아이 제일 작은데 한 6cm 정도 됩니다. 요 아이가 제일 작고요. 나머지 아이들 보시면 요 아이보다 다 커요. 그죠? 자, 요렇게 금무지 한 판입니다. 4만원 드릴게요. 564번은요, 마리아금 한 판입니다. 자, 요 한 판에는 아주 큰 사이즈의 아이들보다는 요렇게 좀 작은 사이즈의 아이들이 뽀글뽀글 이렇게 나오는 아이들도 있고요. 단품으로 나와 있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자, 요런 아이들 색감 되게 예쁘고요. 지금 요렇게 한 아이 같아요. 그래서 얼굴을 충분히 나눌 수도 있고 그대로 또 뽀글뽀글하게 키워보실 수도 있는 그런 수형의 아이들이 좀 많이 보이네요. 그리고 단품으로도 이렇게 나오는데 키우실수록 얼굴 자체가 좀 화사하게 변하는, 얼굴이 화사하죠. 자, 그리고 전체가 대부분 다 뿌리 잘 내려서 잎장이 통통하게 잘 올라왔어요. 자, 요 아이는 1두, 2두, 3두 엄청 많아요. 자, 쌩얼도 나오고 지금 철화로 이렇게 나와 있는 아이들도 있고요. 자, 전체 보시면요, 수량 많이 나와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단품의 아이 중에는 자, 요 아이 사이즈 한 4.5cm 정도 되고 있고, 그다음에 요 아까 중간에 요 아이 사이즈가 한 6cm, 그다음에 이렇게 빠글빠글하게 나오는 아이들은 한 8, 9cm 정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한 판입니다. 3만원 드릴게요. 565번은요, 엘크온 한 판으로요. 요 한 판 35,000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에 창이 엄청 크게 1, 하나, 둘, 세 개 지금 나와 있어요. 창 진짜 좋습니다.
큼직하게 아주 멋있는 창인데 야, 15cm 나오네요. 이렇게 큰 창 3개가 있고, 자, 나머지는 엘크혼 금으로 해서요. 중간에 얼굴이 생얼로 풀리는 아이들도 있고 철화로 나오는 아이들도 있고, 여기 안에는 다 풀리네요. 아주 따글따글하게 지금 심어져 있는 상태라서 얼굴이 어떻게 나눠진지는 정확하게는 보이진 않는데 되게 색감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복륜이 또렷하게 예뻐요. 잎장이 아주 동글동글하게 통통하게 나오는 그런 아이들이 있고요. 단품으로 이렇게 쌩얼 나오는 아이도 있네요. 중간중간에 보니까요, 얼굴 풀리면서 쌩얼 나오는 아이들이 많기 때문에 쌩얼 많이 만드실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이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저희도 여기 한번 커팅을 한 자국이 있는 아이가 있네요. 자, 요 점은 참고해 주시면서 봐주시고요. 전체 얼굴입니다. 자, 전체 아까 요 창을 하나 쟀는데요. 요 아이들은 얼굴이 어떻게 나눠진지를 몰라서 확실하게는 사이즈를 못 재겠어요. 요 아이가 이렇게 봤을 때 한 8cm 정도 나오고 있거든요. 아주 따글따글하게 색감이 너무 예뻐요. 엘콘입니다. 자, 요 엘콘 한 판 35,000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66번입니다. 멀로 군생이고요. 지금 요렇게 여기 얼굴 예쁘게 하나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뒤편에 보니까 여기 2두, 3두, 여기 안쪽에도 얼굴이 나와 있는 것 같기는 한데 지금 얼굴 방향이요, 확실하게 바깥쪽으로 나와 있지 않아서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일단 3두는 정확하게 있고, 그 다음에 요 아이는 또 금 발현도 괜찮고요. 자, 이렇게 하나씩 요 아이는 따셔도 될 것 같아요. 따셔가지고 그렇게 단품으로 예쁘게 키워보시고요. 자, 요 멀로 군생은 20,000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크기는요 9cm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아이 단품으로 또 예쁘게 키워볼 만한 요 아이는 한 6.5cm 정도 되고 있어요. 자, 멀로 군생 566번입니다. 20,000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567번은요 슈 근무지 아이입니다. 사이즈도 엄청 좋고요. 자, 층수도 이렇게 잘 나와 있는 아이기 때문에 자, 번식하실 분들도 추천드리는 아이입니다. 크기가 15cm 이상 나오는 그런 크기 가지고 있는 아이고요. 이렇게 핑크빛 색감이 예쁘죠. 자, 슈 마리아금 번식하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나온 근무지, 네, 근무지 아이들 이렇게 저희가 꾸준히 번식을 하고 있는 아이들이고요. 자, 이 아이도 커팅하셔서 금에서 나온 근무지이기 때문에 또 어떤 변이가 일어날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꾸준히 한번 번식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아이 567번이고요. 30,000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568번은요, 키메라입니다. 키메라 쌍두고요. 자, 크기는 좀 다른데 두 아이 다 복륜이 또렷한 게 금 발현은 아주 잘 나와 있는 상태고요. 지금 크기는 이 아이가 4.5cm, 밑에 아이는 조금 더 작습니다. 자, 요렇게 쌍두예요. 금은 진짜 잘 나왔어요. 키메라 10,000원 드릴게요. 569번은요, 코노 모듬입니다. 자, <clears throat> 동글동글 되게 독특하게 생긴 아이죠. 근데 저희도 코노는 번식을 이제 전문적으로 하지를 않아서 이름이라든지 그런 부분은 모릅니다. <laughs> 죄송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모듬으로 5개, 지금 화분 5개 세트로 해서요, 50,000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아이들 잘 봐주시고, 나름 좀 다른 아이들로 고르긴 골랐는데, 자, 이렇게 무늬라든지 이런 부분을 많이 보시더라고요. 자, 이렇게 5개 모둠으로 해서요, 50,000원 드리도록 하고요. 요거 그냥 통째로 포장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아이는 569번입니다. 570번 마릴린 30,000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아이 층수 굉장히 잘 나와 있어요. 자, 색감도 예쁘죠. 특히 여기 지금 올라오는 얼굴은요, 잎장이 더 통통하게 나오는 그런 느낌이 들어가는데요. 자, 얼굴 자체가 굉장히 화사하면서도 이렇게 붉은 색감이 굉장히 예쁜데 전체 사이즈는 15cm 나오고 있습니다. 층수가 워낙 잘 나와 있는 아이기 때문에 커팅도 문제는 없어요. 문제는 없는데 요 정도 사이즈 나오면 보통 자구를 많이 달거든요. 그래서 자구 있는지 없는지 꼭 확인을 하시면서 만약에 커팅 하신다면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요 아이 570번 30,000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571번 레드 다이아몬드 금입니다. 색감이 이 아이 엄청 예쁘게 잘 나와 있어요. 자, 색감도 예쁘고 지금 잎장도 통통하게 나오고 있는데요. 뿌리 있습니다. 뿌리 있고 사이즈는 5.5cm. 네, 5.5cm 확인되네요. 자, 이 아이는 30,000원 드리겠습니다. 생얼 정확하고요. 자, 571번입니다. 자, 572번 미국벨입니다. 미국벨 자구인데 뿌리 완벽하게 내려져 있고요. 자, 자구지만 층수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자구치고 처음에 미국벨 보시면 약간 좀 녹이 진하거든요. 근데 이 아이는 색감이 굉장히 화사하게 잘 나와 있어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 키우시면요, 잎성이 이렇게 좋습니다. 자, 미국벨 이런 줄무늬도 되게 멋있네요. 자, 미국벨 참고하셔서 봐주시고요. 잎성까지 아주 탄탄하게 예쁘게 나오는 아이고요. 자, 이 아이는 사이즈 8.5cm.
572번 3만원 드립니다. 자, 다음은 아카이선 글래머인데요. 지금 3두 나오는 아이입니다. 1두, 2두, 3두. 3두가 색감 다 예쁘고요. 자, 금 상태라든지 이런 화사한 그 아카이선의 그 얼굴과 함께 색감이 진짜 너무 예쁘게 잘 나온 아이들입니다. 세 아이 다 잘 나와 있고요. 크기는 요 아이가 가장 큰데요. 사이즈가 한 5cm 정도까지 나와요. 네, 요 아이가 5cm 정도까지 나오고 있고, 그래서 지금 여기 자구로 그 모주의 목대에서 지금 세 아이가 다 자라고 있거든요. 일단은 지금 이 상태에서는 지금 잘 크고 있어요. 그래서 요대로 키우셔도 되고 한번 커팅을 해서 따로 분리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아이는 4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74번은요, SP로 소개해 드릴게요. 자, 이 아이는 수입해서 들어온 아이거든요. 근데 색감이 되게 영롱해요. <laughs> 자, 색감 되게 예쁘죠. 좀 오묘하게 딱 정확한 무슨 색이다라고 정하지 못할 만큼 굉장히 좀 다양한 색감을 드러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입장 자체는 좀 동글동글한 편인데요. 자, 이 아이 지금 새 뿌리 받아서요. 뿌리 완벽하게 잘 내렸고요. 사이즈는 한 6.5cm, 지금 9cm 풀분이에요. 거기에 지금 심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전체 모양은 좀 동글동글하게 나오는 편인 것 같습니다. 자, 이 아이 SP 5만원 드릴게요. 자, 오늘 마지막 아이는요, 블랙탑 소개해 드릴게요. 이 아이 커팅해서 드릴 거예요. 자, 커팅해서 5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랙탑의 그 느낌이 진짜 예쁘게 표현이 되는 아이입니다. 자, 복륜과 함께 중간에 또렷하게 녹이 짱짱하게 물러져 있는 게 지금 입장도 진짜 환엽으로 동글동글하게 잘 나오고 있는 상태고요. 전체 크기는 한 4.5cm, 4.5에서 한 5cm 내고 사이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다치지 않게 커팅 잘 해서 보내드릴게요. 자, 이 아이는 5만원 드릴게요. 네, 블랙탑 크게 키우시면요, 요 정도도 큰 상태는 아니거든요. 크게 키우시면 굉장히 화려합니다. 네. 자구가 이렇게 녹만 진하게 나오는 경우가 좀 많은데 그 아이는 진짜 잘 나왔어요. 자, 보시고요. 자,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